안녕하세요. 전정국 바라기입니다. 오늘은 방탄소년단 스티커를 찍을 거거든요. 제가 이거 뭐냐 그거 화요일이었나? 수요일? 화요일날 받았던 것 같은데 기억이 잘 안 나요. 어쨌든 화요일 것 같고요. 그 학교 교장 선생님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 교장 선생님이 방탄소년단 BTS 스티커 사서 절 주셨었어요. 이거 준다고 계속 그러셨었거든요. 계속 까먹어서 주겠다 주겠다고 몇 번 했는데 드디어 주셨네요. 계속 안 줄 줄 알았는데 이렇게 정국, 지민, 제이홉, 뷔, 진, 랩몬스터로 써있네. 슈가. RM으로 이름이 바뀌었는데 왜 랩몬스터라고 써있냐. 이상하네요. 이렇게 콜라 광고 찍었던 들이 있고요. 이 위에 사진이 있잖아요. 이거는 Fake Love 때고요. 빌보드 이게 다 위에 있는 먼저 사진은 Fake Love 때고요. 밑에 거는 빌보드 때예요. 이거는 Fake Love 컴백쇼 때고요. 안방만 무대 의상이고요. 이것도 Fake Love. 지민 오빠하고 윤기 오빠는 팬싸네요. 오, 남준 오빠도 빌보드 때고. 이 밑에 거 사진은 왜 다르지? 어떤 멤버는 뮤비 때고 어떤 애 빌보드 때랑 팬싸 때고. 이렇게 태형 오빠, 안방만 무대 영상 옆에 태형 오빠가 있습니다. 진짜 커요. 이것도 빌보드. 근데 저는 이게 파일인 줄 알았거든요. 이거는 윙즈 콘서트 때예요. 윙즈 콘서트 때고 이게 방탄 Boys라고 영어로 써 있습니다. 여기 한자로 써 있잖아요. 이거는 방탄소년단이라는 뜻이에요. 그럼 여기서 이만 마치겠습니다. 안녕.